가.
둘이 안고 가야 돼.
고구마가 무슨 고구마니? 산이 이게 산이거든. 아, 난 없어. 다 옮겨서 심는 거지. 그래, 이제. 가.
둘이 안고 가야 돼.
자. 우리 벌레가 우리 할 수 있다. 자.
대박.
아침 저녁 물을 줘야 된다네.
야.
어, 이리 나와, 나와, 나와.
정돌이! 정돌이 이리 와. 이거는 뭐야?
잘 났다.
거의 탐지견 나왔는데.
그 다음에 이게 고추, 여기 감자다.
이때 많이 많이 났다.
그 다음에 이거 완두콩.
<laughs> 뭐 하세요? 하지 마세요. <laughs> 좀 부탁해요. 그래야. 아빠 여기 손 한번 흔들어줘. 아빠 이쪽으로.
풀나 좀 뽑아야. <laughs> 풀나 좀 뽑아라고.
어? <laughs>
맨날 그 산증 해가지고 아빠는.
풀? 난 맨손으로 뽑아 그럼?
아니, 장갑 끼야지. 그 창고에 장갑 갖고 와야지. 됐어, 혼자 해.
그래.
응?
아, 우리 아, 우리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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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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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병원을 가질 수가 없어.
아빠 근데 그 모자 또 있어?
없어. 엄마 거 있어.
음.
엄마 그 창고에 가면 엄마 모자 쓰고 와.
응. 지금 가?
왜냐하면 들깨도 썰어먹고 해야 되니까.
뭐.
이런, 이런 거 갖고 가면
그러니까 이거 후지가 많이 있네?
지금 이게 열두 개 들어있어요.
이거 얼마요? 오천 원?
천 원어치만 주세요.
어디 아냐?
길 깎으면 길. 부인산이니까 길가 많고.
내가 사진 한 장 찍어줄게. 엄마 아빠 서봐. 응? 여기 풀밭 엄마 여기 아빠 옆에 같이 쭈그려 앉아봐. 아?
이렇게 쓰면 안 돼?
아, 거기 있을 거야? 아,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아빠.
응?
잠깐만.
이렇게.
그래서, 응?
하나, 둘, 셋.
이게 안 맞. 가지를 이것저것 한개 좀 부족해서 이거. 그냥 있어가지고 나는 지금 지붕이 안 산다니까. 참외를 심으러 갑니다. 산으로.
네, 참외를 심으러 산으로 출발합니다. 출발. 아, 더워. 아구 힘들어. 와, 뭐 엄청 많이 묻었다. 빨아야겠다. 어, 이거 뭐야. 곧 참깨를 시-, 심으러 갈 예정입니다. 참깨 사세요. 됐어.
그거는 일단 궁뎅이 다 한번 걷어보면.
더워요. 너무 더워.
어, 땅에 쩔었어 지금.
왜, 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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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야, 너 임마 씻으면 안 되지.
그만 짖어라.
다 심었어? 아니, 사람이 심고 있다고.
땅이 너무 딱딱해요.
아까 하면 안 돼, 안 나.
그러니까 아빠. 땅이한테 놀러가자. 땅아. 아이고 더워. 아이고 날씨 더워. 둘이야 이제 집에 갈까? 집에 들어갈까?
에헤, 너무 시키. 이봐, 가서. 에헤, 이거 뭐야. 에헤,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둘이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앉아. 옳지.
하나,
아.
하나,
병돌이 이리 와.
하나, 하나, 둘.
Good. 어.
이거의 잔디 이렇게 아, 이게, 이게 잡초야. 이건 잔디고. 그럼 이 잔디 따서 이 잡초를 제거해 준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초를. 이렇게 해줘야 이 잡초가
다시 자라는 거 아니야? 그대로 두면?
죽어.
아이고, 애기야. 안녕. 음, 너 완전 애기다. 아이고, 아이고. 이리 와.